삼각형에서 한 변을 밑변이라고 할 때 그 양끝각을 밑각이라고 합니다. 이등변 삼각형의 크기가 같은 두 밑각의 색칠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자, 우리 친구들 밑변 하면은 느낌이 어때요? 밑, 밑에, 아래에 있는 변이라는 느낌이 들죠? 하지만 이등변 삼각형에서는요, 우리가 밑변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자, 만약에 이 두 변의 길이가 같다라고 해보세요. 그랬을 때 바로 이 두 변이 만나서 생기는 각이 있겠죠? 그러면 이 각과 마주보는 변을 우리가 밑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이 삼각형을 회전한다고 하더라도 밑변의 위치가 바뀌지는 않아요. 그럼 여기에서 밑변이 이변이에요 라고 알려줬죠? 그럼 이 밑변의 양끝각이 밑각이 되는 것이고, 그리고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밑변이 이렇게 이변이야 라고 주어지면은 우리가 이 세 변 중에 어떤 두 변의 길이가 같은지도 알 수 있어요. 아, 그럼 이변과 이변이 같다라는 뜻이구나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삼각형 볼까요? 어떤 두 변 같아요? 이변과 이변 같대요. 그러면 여기가 밑변이 되는 거예요. 그럼 밑변의 양끝각이니까 이각과 이각이 되겠죠? 자, 이렇게 선생님 색칠해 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세 번째 삼각형을 보니까 얘는 정삼각형입니다. 그럼 정삼각형일 때는요, 우리 이변도 밑변이 될 수 있는 거죠. 이변도 밑변이 될 수 있고 이변도 밑변이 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밑각이 될 수 있는 것은, 즉 얘를 밑변이라고 한다면 이각과 이각이 되겠고요. 얘를 밑변이라고 한다면 이각과 이각이 되겠고요. 얘를 밑변이라고 한다면 이각과 이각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이변과 이변의 길이가 같아요. 그러면 여기가 밑변이 되겠고 양 끝각 찾아볼까요? 여기가 이제 밑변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렇게 두 변이 같대요. 그럼 밑변 찾을 수 있겠죠? 그러면 양 끝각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밑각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결론. 이등변 삼각형은 두 무엇의 길이가 같고 두 무엇의 크기가 같다. 아, 맞아요. 이름에서 말해주듯이 두 변의 길이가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 길이가 같은 두 변 아래에 있는 두 각, 즉 두 밑각이죠. 그러니 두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